빠져도 난 괜찮아.
햇살 좋은 날엔 소요찬 들뜬 맘 안고 낚싯대 챙겨 배스야 기다려 지금 간다.
왜냐면 나는 다섯 마리를 잡았기 때문이지. 응. 아! 와, 잠깐만, 어떡해. 빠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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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벌려줘. 제발. 이야! 짜잔. 여섯 마리. 느나입니다, 느나. 대호만은 느나. 현재 시간 두 시, 제일 더울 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만둘 수가 없어요. 점심도 안 먹었거든요? 지금 배고픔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이야차! 느나야, 느나. 네, 푸! 아, 푸! 아, 푸! 내 웜. 야, 너 털면 안 돼. 털면 아파. 일곱 마리째. 짜잔. 오늘 손맛 지대로 봤습니다. 아주 그냥. 나이스. 우와! 나와. 나와! 나가. 걸렸어. 일곱 마리, 여덟 마리인가? 여, 여덟, 저 몇 마리째죠? 어, 다행이다. 목샷 난 줄 알았다. 짜잔. 삼자 되는 것 같은데요? 저 몇 마리째죠? 일곱 마리인가 여덟 마리? 신난다. 진짜. 오늘 무슨 일이냐고. 도대체. 나 오늘 몇 마리째냐고. 저 지금 몇 마리째인지도 모르겠어.
밥때를 놓쳐버렸어요. 원래 한 시에 먹으려 했는데 지금 두 시 삼십오 분이거든요. 으, 이렇게 잘 나오는데 어떻게 관둘 수가 있겠어. 에, 정말로. 좀 입질이 끊긴 거 보니까 이제, 이제 좀 끝난 것 같기도 하고. 아! 에헤. 에헤. 눈에 튀겼어. 아파. 너무 아프잖니. 아? 아? 터졌다. 아홉 마리 잡았어요. <laughs> 한 마리만 더. 열 마리만, 아니, 한 마리만 더 딱 잡고. 어, 나 근데 좀 어지러워요. 저 좀 어지러워요. 아. 이게 원래는 사람이 아픈데 막 엔돌핀? 도파민? 이 돌면은 그거를 잠깐 까먹잖아요. 아픔을 잊잖아요. 내가 지금 살짝 그 상태? 아, 저 살짝 속도 안 좋고 좀 어지러운데? 아, 근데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늘 배스들 입질이 다 막 긴가 민가? 입질인가? 아닌가? 다 약해요, 입질이. 깔끔하게 열 마리 채우고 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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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열 마리 채웠습니다. 아이 참. 열 마리, 열 마리 채웠습니다. 에, 너무 힘들어요.
선배님들, 저는 밥을 먹고 다음 포인트로 왔습니다. 저 이번에 짜잔 스피닝 샀어요. 스피닝은 닉스팝 투 핑크 에디션이고요. 릴은 루비아스 이사 루비아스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쇼크리더도 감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산 이유는 유튜브 보는데 슈퍼 피시롤러 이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스피닝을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레이디 재팬 거 슈퍼 피시롤러 사 점 이 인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착착착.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아까 열 마리를 잡았으니까 음, 이번에는 스피닝으로 한번 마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피시롤러 그걸로 그냥 재밌게 조금씩 하다가 연습하다가 저녁 피딩 보고 가려고요. 다섯 시 반인데 더워요. 아직도 너무 더워. 슈퍼 피시롤러를 하려고 했는데 우선은 여기 풀이 있으니까 프리를 먼저. 더워요. 여기 완전 여기 햇빵, 해, 햇빵이래. 햇빛 직방이어가지고 얼굴 탈 것 같은데. 제가 원래 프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다운 샷을 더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더우니까 애들이 바닥에 있지 않을까요? <laughs> 어떻게 봤대? <laughs> 아이고, 엄청 조그마네. <laughs> 엄청 조그매요. 완전 조그만 거 잡았어요. 진짜 손가락 한 뼘 정도 되는 귀여운 키링 잡았습니다. 아까 놓친 놈 잡아야 되는데. 어? 힘없이 끌려오는 배스. 또 애기 배스.
또 애기 배스 잡았어요. <laughs> 아까보단 큰데? 짜잔! 또 애기 배스 잡았습니다. 프리로. 아니, 원래 슈퍼 피시롤러 해, 해보려고 했는데 계속 잡히니까 이게 포기를 못하겠어요. 자꾸 욕심 생기네. 과연 오늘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런지. 어, 근데 애들이 입질이 엄청 약하게 와가지고 긴가민가 해요. 그리고 뭔가 물고 물었다가 다시 뱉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언제 훅 세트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응. 어렵네, 어려워. 으쌰! 나 넘어질 뻔. 빠졌니? 어? 야야야야야. 너 아까 그놈이지? 아이고. 짜자. 또 애기 배스 잡았습니다. 오늘 열세 마리째 잡았어요. 열, 열세 마리째. <laughs> 뚜루두루뚜뚜뚜루. 여섯 시 반부터는 슈퍼 피시 롤러 해야지. 물을 안 갖고 왔다. 더워요. 어씨, 뭐야. 더워. 아, 빠졌어! <laughs> 으앙. 빠진 김에 슈퍼 피시 롤러. 오, 스핀이 엄청 가볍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어? 헉? 너무 어렵다. 아니, 잡는 법을 모르겠는데? 이걸 어떻게 잡아요? 어?
얘가 줄이 이렇게 오게. 아하, 이렇게 하고. 오! 오씨, 왜 이렇게 가벼워?
왜 안 열어?
어?
그렇지.
오. 그리고 잠가.
가지고.
잡았니?
어?
잡았다. 아, 빠졌다. Good.
이거는 스피닝이라 입질이 확 올걸?
어?
뭐야, 바로 물었어?
아, 빠졌다, 씨.
아니, 너 왜 그 드랙 때문에 세게 안 하면 더 안 먹, 안 먹혀.
어렵다. 드래그 때문에 당황했어. 그래도 아주 선방입니다. 이 정도면. 다시 간다! 어, 근데 이거 팔 아프다. 어? 어? 아! 와! 잡았는데 쇼크리더 터졌어.
아, 그래?
띠로리. 쇼크가, 쇼크리더가 터졌습니다. 터져가지고 오늘 스피닝 후기. 너무 어렵다. 하지만 세 번이나 빠졌으니까 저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아요. 선배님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날이 너무 덥고 오늘 하루 종일 낚시했는데 그늘이 없어가지고 진짜 더위 먹을 뻔했어요. 진짜 요즘 날씨에 낚시하시는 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물 자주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래도 오늘 열세 마리를 잡아가지고 기분 좋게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소요찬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어복 받아가세요.
안녕.
소요찬 채널 구독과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